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채널입니다. 오늘 40시즌 가을의 보물사냥 타임 랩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20초도 안 되는 시간에 스타디움을 도는 미션입니다. 여기 보물사냥의 조건이 그대로 적혀 있고요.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여기 보시면 여기 타원형 경기장이 있습니다. 경기장 안에 그냥 들어가셔가지고 한 바퀴를 20초 안에만 돌면 됩니다. 그게 이번 보물상자의 조건이고요. 그리고 추천 차량을 알려드릴게요. 조금 빠른 차량이 필요합니다. 좀 빠른 차량이 필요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얻기 쉬운 차량으로는 코니세그 제스코를 추천을 드리고요. 이 차량입니다. 코니세그 제스코라는 차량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냥 밟기만 해도 20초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이 차량은. 이게 첫 번째고, 이 차량을 얻는 방법으로는 경매장이나 상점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고, 혹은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요 V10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제스코를 얻으실 수가 있는데요. 요 V10 같은 경우에는 여기 메뉴에 진입하셔서 호라이즌 어드벤처 들어가시면은 여기 바하 요거 있죠? 녹색깔, 여기에서 요 V10이 활성화가 되면은 여기 이야기로 해서 여기 V10 진행이 가능합니다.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요거 V10이 진행이 가능하고요. 요거를 진행하시게 되면은 요거 보상 차량으로 방금 말씀드린 제스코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제스코를 탑승하셨으면 이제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우선은 여기 원형 경기장 안에 들어갑니다. 굳이 여기 맵을 레이싱을 들어갈 필요는 없으시고요. 여기에서 경기장 안으로 일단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 들어가서 여기에서 이제 좀만 들어가면 저기 서킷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 원형 경기장 여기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마음속으로 20초를 세면서 가면 되는데 이거는 그래서 여기부터 이 둥글게 한 바퀴를 20초 안에만 들어오면 됩니다. 네, 여기 경기장 안에 들어오시면은 뭐 이쯤에서부터 해서 이제 한 바퀴 돌으셔서 20초 안에 이 한 바퀴를 완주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서부터 바로 시작을 해서 여기서 쭉쭉 그냥 대충 달려도 됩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달려도 되고, 여기 가면서 저기 벽 타도 되고요. 이렇게 쭉 한 바퀴를 20초 안에만 돌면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처음 시작한 지점부터 해서 20초 안에 여기까지죠. 달성을 하면은 보물사냥 조건이 완료가 되고요. 네, 그럼 바로 보물상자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물상자는 어디 있는지 한번 볼게요.
보물상자는 여기 있습니다. 이쪽에 보물상자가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여기 바로 이동해 볼게요. 여기 이동하셨으면은 이쪽 이동한 곳에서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바로 보물상자가 있고 요거 바로 부숴 주시면 이번 주 보물사냥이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컷.